예, 심화 문제 사백이십삼 번 문제 잠깐 볼게요. 아, 지금 파트는 원주각 활용입니다. 힘들죠? 에프이, 에프이라 하면 요 길이를 의미하겠죠? 에프이를 여기 나와 있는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하는 얘기입니다. 원주각의 활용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배운 공식들 다 활용해서 문제 풀어야지 돼요. 쓰는 공식들이 이제 삼각비, 우리가 시험 범위 보통 삼각비서부터 들어가잖아요. 삼각비, 삼각비 활용, 그 다음에 원과 직선, 원주각, 이제 얘네들이 중첩이 돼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가? 심화 문제들은요. 그래서 같이 볼게요. 문제. 근데 이제 요 그림 형태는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참 좋은 게 뭐냐면은 얘는 닮음 갖고 문제 푸는 겁니다. 참고로 원주각 활용은요, 닮음을 활용한 형태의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접근해 볼까 할게요. 어, 여러분들 그 접편각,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도, 요거 아마 배우셨을 겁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거든요. 에이비는 굳이 말하자면 이 원의 접선이 됩니다. 그쵸? 접선이 돼요. 그럼 여기 있는 이 에프비에이라고 하는 요 각과 요 내접하고 있는 삼각형에 있어서 디씨비라고 하는 요 각은 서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관계로 크기가 서로 같게 되겠죠. 필요한 식은 여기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걸 아울러서 공식 하나만 더 써볼게요. 무슨 공식이 있었습니까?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일단 선분 에이비 길이 먼저 찾을게요. 선분 에이비의 제곱은요, 여기 있는 에이디 사 곱하기 에이씨 팔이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의 제곱은 삼십이가 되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는 사 루트 이로 우리가 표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필요한 건 다 찾았어요. 지금부터는 그냥 문제풀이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가만히 보세요. 요 각 이등분선 괜히 준 거 아니거든요. 요 각이랑 요 각 같죠? 얘네들 같죠? 그래서 여기는 삼각형 씨에이이와 여기는 삼각형 바로 뭐가 됩니까? 비에이에프는 서로 무슨 관계가 돼요? 닮은 관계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아, 그림 잘 안 보이신다고요? 옆으로 제가 빼서 그려드릴게요. 굳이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얘가 A고요. 얘가 C고요. 아, 너무 오버해서 그렸나요? 아니에요. 마음으로 보시면 됩니다. 딱 이렇게 되고 요 길이가 팔. 딱 얘는 아까 말씀드린 뭐 저평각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고요. 요 아래에 있는 그림도 똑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아우, 진짜 그림 못 그렸다. 에이구.
아까 요각 같다고 했죠? 얘가 B예요. 얘가 A고요. 그 다음 얘가 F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얘가 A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 루트 이. 아, 중요한 거 뺐네요. 요, 요각 같잖아. 보시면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닮음비 같고 우선 에이이의 길이 먼저 구해주려고 해요. 아, 진짜 매치 안 된다. 뭐 그려져 어떡하겠어. 가봅니다. 일단 길이 바로 어떻게 해요? 사 루트 이 대 팔이라는 길이 비율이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 에이이 대 에이에프가 나오게 돼. 아, 잘못 말했나? 아니, 그냥 씁시다. 에이씨 팔 대 여기 있는 에이비 대응 변이 되는 거죠. 사 루트 이는 여기 있는 에이이 아직 모르죠. 여기 있는 A가 되겠지. 이렇게 표기가 가능하겠죠? 그럼 선분 에이이의 길이 찾을 수 있어요. 후루룩 계산 빨리 해볼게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가 되니까 선분 A는 사 루트 이분의 팔 에이로 표기가 가능해지고요. 또 루트 이씩 곱해주잖아요. 루트 이씩 곱해주니까 어떻게? 루트 이 에이로 표시를 해줄 수가 있게 됐었던 거죠. 그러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에이이라고 하는 게 루트 이 에이잖아요. 하기 때문에 선분 A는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선분 에프이는요. 선분 에프이라는 녀석은 선분 에이이에서 선분 에이에프를 빼더라. 아, 선생님, 그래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에이로 왜? 루트 이에서 그냥 A 빼준 거 이렇게 써주시면 되잖아요. 닮음 활용하니까 생각보다 별거 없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아, 이런 형태의 문제의 핵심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요 아래에 있는 삼각형과 이쪽에 있는 삼각형이 서로 닮음인 걸 활용해서 푸는 형태를 좀 많이 제출을, 저, 출제를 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염두에 두시고요. 사백이십칠 번 C의 길이. 딱 보면 너무 쉬운 문제 같아요. 근데 이거 한번 풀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또 문제가 바로 풀리지는 않아요. 공통적으로 해도 닮음 갖고 푸시면 됩니다. 구십 도 육. 손이 근질근질하죠. 뭐 하나 쓰고 싶어요? 어? 접선의 길이 같네요? 어? 선생님 이거 구십 도네요? 아, 반지름은 삼이었군요. 여기까지 쓸 수 있잖아. 여기까지 금방 써도 되지. 그 다음이 없다는 거죠. 아닙니다. 그 다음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 들으세요. 음, 요거 알고 싶잖아요. 제가 X라고 할게요.
근데 이거 썼다고 해결 안 되죠. 왜? 우리가 만약에 이 문제에서 흔히 그릴 수 있는 보조선이 여기서 여기까지 보조선 그어갖고 뭐 길이 구하고 뭐 문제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거는 그렇게까지 좋은 생각 같지는 않아요. 얘도 닮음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여기는 삼각형 바로 요쪽 O라고 할게요. 오이씨는요 지금 닮음이 됩니다. 왜냐? 얘가 구십 도죠. 그 다음 C를 제가 뭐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그러면 C, E, O 혹은 O C E, O E C는요 요각과 구십 도 A라고 하자. A랑 구십 도를 각으로 갖고 있는, 내각으로 갖고 있는 삼각형이 되고요. 삼각형 바로 어떻게 A, B, C 같은 경우도 얘가 지금 구십 도잖아요. 하기 때문에 그림을 확장해서 그려주게 된다면 어떤 그림이 되느냐? 어, 큰 삼각형 그려봐야지. 얘가 육이고, 음, 얘는 몰라. 근데 얘는 육 더하기 x래. 어, 그리고 얘 구십 도였고, 그리고 여기 A였어. 큰 삼각형 입장은 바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요. 좀 작은 삼각형 입장에서도 설명드릴게요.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겠죠. 어? 나 X인데? 어? 나 삼인데? 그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A 되겠죠. 닮음 맞잖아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뭐냐? 어? 선생님 해결 안 됐잖아요. 해결됐습니다. 무슨 얘기냐? 닮은비 갖고 가는 거거든요. 대응변의 길이가 육일 때 얘는 삼이 나와버리게 되죠. 닮은비가 이 대 일이었더라. 닮은비가 이 대 일이면 여러분들 식 어떻게 써줄 수 있느냐? 여기는 요 빗변이 육 더하기 x가 써져 있잖아요. 여기는 빗변은 삼 더하기 몇 x? 이분의 일 엑스. 아, 이게 더 불편한가? 그쵸? 얘 그냥 두 배 해버리면은 얘가 더 편할 거 아니야. 아이, 분수 쓰지 맙시다. 이거 힘들잖아요. 뭐 하시면 됩니까? 피타고라스 쓰시면은 문제 바로 마무리 되겠죠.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육 더하기 x, 이 빗변이죠. 요 녀석의 제곱. 얘는 바로 높이의 제곱인 육의 제곱, 밑변의 제곱인 이 엑스의 제곱과 어떻더라? 합이 같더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삼십육, 얘는 삼십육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되겠죠? 이항시키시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는 영이 나올 거예요. 뭐 x는 영 또는 사가 나오겠지만 당연히 길이 물어본 거잖아요. 누가 영을 씁니까? 안 쓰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었던 씨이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된다. 이렇게 닮음 활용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